식사하셨습니까? 반찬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은 게임 진행하기 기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구분입니다. 이렇게 waypoint를 눌러보면 많은 맵들이 존재를 하지요. 히어로시즈는 총 여덟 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한 챕터당 다섯 개의 맵으로 구성이 됩니다. 다섯 번째 맵에 색이 다른 맵 다음 맵으로 입장하면 각 챕터의 보스 던전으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그 맵을 클리어하면 다음 맵으로 가는 시스템입니다. 표기는 마을은 영, 그 다음 맵부터 일, 이, 삼, 사, 오로 표기를 합니다. 여기서 민호야 변두리는 일 다시 일이고 일 챕터 마지막인 저기 색이 다른 왕실정원은 일 다시 오가 되는 거지요. 이 챕터도 동일하게 마을은 영, 이 다시 삼은 북극 툰드라, 이 다시 오는 빙하흔적이 되겠지요. 액트 칠까지는 무료입니다. 액트 팔은 디엘씨 유료 컨텐츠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액트 팔 진입은 액트 칠 보스를 클리어하면 여기 일막마을 우측 하단에 보시면 진입할 수 있는 포탈이 생성이 됩니다. 이 포탈로 입장하시면 액트 팔을 진행하실 수 있으세요. 앞 시간에 말씀드린 게임 생성에서 난이도 조절은 일에서 팔 챕터를 전부 보스 클리어가 아닌 일에서 육 챕터까지만 보스 클리어를 하시면 다음 난이도가 해금됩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캐릭터 스탯입니다. 레벨업 시는 스탯 포인트 네 개와 스킬 포인트 하나가 주어집니다. 각 직업 스킬별로 요구하는 스탯이 다르다 보니 물리는 힘이고요. 마법 계열들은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int를 올려주시면 딜이 상승합니다. 에너지는 마나 최대량, 체력은 라이프 최대량을 늘려줍니다. 각 스탯 옆에 이렇게 마우스로 가져다 대어 보시면 어떤 효과를 주는지 설명이 나옵니다. 아이템의 가변 수치가 많이 커서 정확한 스탯의 분배는 아직 명확하지 않지만 가급적이면 물약을 먹을 타이밍을 줄 수 있게 두세 방 정도는 견디게 체력을 주시고 적절한 마나에 적절한 딜링 스탯에 투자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스킬입니다. 보편적으로 보시면 딜링 스킬은 그 하단부에 해당 스킬과 함께 포인트를 주었을 때 해당 스킬 피해에 시너지를 주는 스킬이 존재합니다. 그렇게 하여 주력 스킬을 정한 후 그에 맞는 시너지, 스탯, 아이템을 착용하여 스킬 딜링을 상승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히어로시즈 투 내의 아이템은 일반, 매직, 레어, 신화, 사탄, heroic, angelic, 그리고 소켓 아이템에 룬을 넣어 만드는 루너드, 이렇게 여덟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여기서 사탄에서 angelic을 같다라고 표기한 것은 보편적으로 angelic이 좋은 것이 맞지만 어느 특정 아이템에서는 사탄이 더 활용도가 높은 부위가 있기 때문에 특정 등급이 좋다라고 표기하지 않고 같은 선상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의 내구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이템 등급은 착용 레벨에 따라 D, C, B, A, S, 에스에스 등급이 존재를 합니다. 루너드는 이에스씨 상단의 두 번째 책 모양 가시면 첫 번째 페이지에 정리가 되어 있고요. 좌측 상단에 장비 부위별 체크 해제를 하시면서 확인하시면 되세요. 차후에 루너드 아이템 스탯이 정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초반에 사용하기 좋은 루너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시간에 말한 길드는 액트 이 데인소프 마을에 좌측 하단에 있는 카라노시라는 엔피씨에게서 생성이 가능합니다. 경매장은 산막 모스 아라틴 마을에 열두 시 방향으로 올라가시면 브로커 엔피씨가 존재를 하고요. 아이템 판매 후에 대금은 일막 보관함 옆 메일박스에서 이렇게 수령하시면 됩니다. 간혹 수령을 하지 않고 삭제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은 디스코드 가셔서 복구 신청을 하시면 수령을 하지 않았던 우편은 바로 복구를 해줍니다. 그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보편적으로 저는 간간히 수령이 조금 늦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메일박스를 삭제를 잘 하지 않고요. 나중에 후반에 조금 찼다 싶으면 그때 한 번씩 삭제를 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에스씨 두 번째 책 모양에서 조합 설명란은 해당 설명 영상 우측 상단에 링크 두도록 하겠습니다. 채굴 관련해서도 영상을 제작하는 대로 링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간단히 설명만 한번 드리면 채굴하는 광석을 분해를 해서 지금 보이시는 재료로 이렇게 분해해서 획득을 하시고 아이템 소켓에 넣을 수 있는 jewel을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굳이 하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여기 Angelic Gem이라고 하는 이 all skill gem이 굉장히 효율이 좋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진행을 조금 해두시면 되고요. 해당 광석마다 채굴을 할 수 있는 숙련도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 숙련도 관련해서는 영상을 만들어서 정보 영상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로 아이템 리스트가 생겼습니다. 아이템 종류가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아이템 세트 효과 정도는 밑쪽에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가 완벽하지 않아서 모든 아이템이 다 있지는 않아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게임 진행하기 기본편이었고요. 특별한 공지가 없는 걸 보니까 정상적으로 내일 오픈할 것 같기는 합니다만 언제나 바뀔 수 있는 점 참고하시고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이상 반찬이었습니다.